시카고 팡세 시간입니다. 아침에 교회 가려고 옷을 입으면서 생각, 새삼스럽게 생각이 났습니다. 지금 내가 스스로 내가 원하는 옷을 골라서 입을 수 있다는 것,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옛날에는 없었던 감사합니다. 이는 운명이라든지 인간의 존엄성, 내 자신의 존엄성을 지키는 일이기도 합니다. 가령 건강 문제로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다 하면은 생각해 보십시오. 내 옷을 입을 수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에 의해서 입혀질 겁니다. 그때 내 자존심과 내 존엄성은 망가지기 마련이죠. 도덕이니 인격이니 이런 것은 아무 쓸모없는 것이 됩니다. 죽음이란 무엇인가? 다른 사람이 내 몸에 옷을 입히는 시간, 일면식도 없는 장의사가 나의 옷을 벗기고 새로운 옷을 입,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무감각해 있는 나의 자존심이라든지 존엄성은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런 것을 생각하면서 스스로 옷을 입을 수 있고 또 그 옷을 내가 골라 입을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정말 크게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새삼 감사한 것은 오늘 옷을 입으면서 감사했던 그 감사가 우리 모두에게 감사인 줄 압니다. 종은 울릴 때까지 종이 아니다 하는 말이 있죠. 그래요. 종은 울릴 때까지는 그냥 고철입니다. 별로 소용이 없습니다. 사랑은 그냥 사랑만이 아니라 희생이 따를 때 정말 사랑이다 그 말이죠. 행복은 그냥 행복한 것이 아니라 감사할 줄 알 때 행복이라 그 말이죠. 옷을 하나 입으면서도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행복하다는 말이 뜻입니다. 미래학자 엘빈 토플러 박사 이야기입니다. 한 나라의 힘은 세 가지 갖추어야 된다. 첫째로는 군사력이 갖춰져야 된다. 실제로 미국은 세계 최강의 군사력 보유 나라 아닙니까? 그러니까 강국입니다. 중국은 어떻게라도 이걸 따라내려고 지금 애쓰고 있겠죠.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이 군사력을 뒷받침할 만한 경제력이 있어야 된다 그럽니다. 미국이야말로 경제대국 아니겠습니까? 북한이 군사대국으로 도약하려고 애를 씁니다마는 경제력이 없으니까 뒷받침이 되지 않으니까 백성들은 사는 것이 말이 아니죠. 세 번째, 지식력, 산업화할 수 있는 과학기술이 있어야 된다 그럽니다. 사실 미국은 지금 노벨상이 제일, 노벨상 수상자가 제일 많은 보유국이 아닙니까? 기술력, 과학으로 세계 최고의 강국입니다. 이 세 가지 앞장서니까 미국이 강국이 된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하나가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도덕, 윤리적인 정신력입니다. 가령 십구 세기에 인도는 영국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당시 영국은 군사력, 경제력, 과학력으로 세계 최강이었습니다. 그러나 인도를 완전히 정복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도에는 있는데 영국에 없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마하트마 간디죠. 도덕적으로 정신적으로 무장하고 비록 물레로 실을 감는 보잘것없는 모습이지만은 그 무장한 간디를 영국에서 이길 수가 없고 손을 듭니다. 정신력이죠. 간디가 어느 날 기차를 타고 오는데 샌들 하나가 빠졌습니다. 그러니 간디는 나머지 한쪽에 있는 샌들도 벗어 철로로 철로를 향해서 벗어버립니다. 제자들이 묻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비록 내가 하나 잃어버렸는데 그 하나 짝재기, 그 하나 샌들 내가 신은들 무슨 소용이 있겠냐? 어떻게 신겠느냐? 차라리 저 내가 잃어버렸던 철로길에 던져 저 잃어버렸던 그 샌들 하나를 보고서 또 찾아와서 나머지 하나도 찾으면 그 사람은 사용할 수 있지 않느냐? 내가 사용하지 못한 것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내가 벗었지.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미국이 세계 최대 강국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민주주의의 정신 혹은 기독교 정신이 사라진다면은 이 나라도 강국은 될 수가 없는 것이겠죠. 정신력이 더 필요한 것입니다. 시골에 한 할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이 시골의 할아버지가 그 집에 있는 집 소의 뿔에 받쳐서 늑골을 다쳤습니다. 얼마나 화가 났겠어요? 망할 놈의 소, 이제 잡아먹어야지 씩씩거리면서 소를 원망했습니다. 잡아먹을 정도로 미워졌단 말이죠. 그래서 가까이 응급실로 갔습니다. 의사의 말입니다.
쇠뿔에 박혔으니까 늑골도 금이 갔습니다. 그러나 이 늑골이 금이 간 것은 세월이 지나면 금방 이제 아물어집니다. 그런데 다행히 뿔에 받쳐서 그 늑골 조사를 엑스레이를 찍는다든지 조사를 하다 보니까 우리 할아버지께서 폐암 초기인 것을 발견했습니다. 지금이라도 응급실에 입원, 참 입원하셔서 고치면 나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원하고 그리고는 폐암 초기를 회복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만약에 이 소가 없었다면은, 나쁜 일이 없었다면은 폐암 완전히 늦어져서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는데 이 소로 인해서 회복이 될 수 있었지요. 동네에 왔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웃으며 이야기합니다. 그 소 망할 놈에서 언제 잡아먹냐? 나도 갈비 하나는 뜯을 수 있어야지. 아, 그렇게 했을 때에 할아버지가 이야기합니다. 이놈의 소를 내 아들로 정했소. 아들이라니, 쇠뿔로 받지 않았다면은 내가 언제 병원에 갔겠소? 병원에 가지 않았다면은 폐암이 이 기, 삼 기 말기까지 갈 수 있어도 몰랐을 텐데 이 소가 바로 나를 가르쳐 준 것 아니요. 아, 그래서 어, 했다 그럽니다. 그렇습니다. 때때로 사람들에게는 믿음은 형식에 앞서는 때가 많습니다. 가령 우리가 어릴 때에 목사님 분 한 분은 저 멀리서 이제 금요 기도회라든지 주일날 저녁 설교를 부탁하면은 버스를 타고 가면은 한 십오 분, 이십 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것을 기어이 걸어서 가십니다. 근데 왜 그러냐 하면은 주일날 돈 쓰면, 버스비를 쓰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때 우리 생각에는 차라리 좀 일찍이 버스 타고 가셔서 그 대신 남는 시간이 있으면은 설교 준비를 하면 더 좋을 텐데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건 우리만이 아닙니다. 사실은 제가 있던 교회의 어떤 집사님 한 분이 유대인들이 많이 사는 곳에 미장원을 개원했습니다. 그 여러 사람들의 손님들 가운데 상당히 많이 유대인들인데 때때로 그 유대인이 찾아왔어. 여보시오, 우리 집 형광등이 나가버렸는데 당신 가서 좀 하나 replace 해달라, 바꿔달라 그럽니다. 아니, 손님이 할 수 있으면 되잖아요 했더니만은 오늘은 안식일이기 때문에 일을 못해요. 그래서 대신 부탁하러 왔습니다.
어떤 사람은 전화번호를 갖고 와서 이 전화번호를 좀 눌러주세요. 아니, 전화번호, 자기 집에도 전화가 있고 그 전화번호를 누르는 것이야 누구라도 할 수 있을 텐데 왜 손님이 하시지, 직접 하시지? 오늘은 안식일이기 때문에 일을 하면 아니 됩니다. 전화번호 누르는 것까지도 그것도 안식일 날은 할 수 없는 일이라 그렇게 했습니다. 실제로 한국 교회가 여러 유대인들이 사용하던 Jewish temple을 매입해서 성전으로 꾸밀 때가 많습니다. 늘 문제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은 parking lot이 너무 없어. 왜냐하면은 유대인들은 주일날 드라이브 하면은 그게 일입니다. 대부분 걸어서 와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parking lot, 주차장이 별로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열 개 혹은 열다섯 개 정도밖에 아니 됩니다. 그래서 주차장 확보에 참 어려움을 당한다. 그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래요. 너무 자기 자신이 이런 형식에 얽매인 것보다 내용이 더 중요한 것이죠. 형식보다 더 중요한 것이 내용이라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한국정신신경과 학회에서 나이가 들면서 해야 될 정신적인 생활 열 가지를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어떠한 무슨 형식보다도 실제 생활 속에 적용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내용이 나에게 어떻게 해당되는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로는 항상 세상을 긍정적으로 보아야 된다. 공감하십니까? 두 번째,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된다. 세 번째, 누구라도 칭찬해 주며 산다. 네 번째는 반가운 마음으로 진심으로 인사를 한다. 다섯 번째는 하루 세 끼 천천히 맛있게 먹는다. 여섯 번째는 항상 상대 입장에서 생각하면 배려할 줄 알아야 된다. 일곱 번째, 약속 시간이 있으면 먼저 가서 오 분 정도는 기다리며 만날 수 있어야 된다. 여덟 번째는 일부러 웃는 표정을 가져야 된다. 아홉 번째는 원칙대로 하되 정직하게 한다. 열 번째는 손해볼 줄 알고 희생할 줄 알아야 된다. 이 열 가지 무슨 형식이라든 여기에 구애되지 아니하고 삶의 일상생활입니다. 이 열 가지 일상생활을 누구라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연세 드신 분은 특별히 이런 어, 처방에 살고 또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다가 믿는 사람들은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마지막에 있습니다. 이 열 가지 생활을 늘 간직한다 할지라도 한 가지, 하나님을, 하나님을 섬기며 경외하는 것, 그 말씀을 듣는 것, 그것은 더욱 중요한 것이고 이 차 방정식의 괄호 밖에 있던 숫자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서도 십이 장 십삼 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모든 세상의 삶이 헛되고 헛되며 세상의 삶이란 것이 무거운 짐, 저 흘러가는 구름과 같은 바람과 같은 것이라고 이렇게 세상을 쭉 이야기하고 마지막으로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하는 것이 십삼 장 십삼, 십이 장 십삼 절에 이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만 섬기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fear God. 그리고 그 말씀을 지키라. Keep His commandment. 이게 인간의 본분이라 그렇게 마지막 결론을 내립니다. 인간이 아무리 삶의 열 가지 생활 방식이 있다 할지라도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섬기고 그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신은 어디에 있습니까? 신은 어떤, 어, 이야기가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신이 너무 사람들에게부터 너무 시달렸단 말이죠. 조금 숨어 있으면 어떻게 찾았는지 찾아와서 이거 해 주십시오, 저거 해 주십시오. 그 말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디가 숨어야 되겠는데 아무리 깊이 숨어도 영악한 인간이 그 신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고민하고 있는데 어떤 한 현자가 와서 그 신에게 귀에 대고 아무렇게 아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디에 숨으십시오? 그 말입니다. 신은 만면의 웃음을 지으면서 무릎을 치면서 그 속에 숨었습니다. 그것이 어딜까요? 현자가 신에게 속삭였던 그 숨을 장소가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 마음에 이 열 가지 되는 그런 귀중한 생활 실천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섬기고 그의 말씀을 경청하는 것, 그것 없이는 무너지는 겁니다. 자신이 갖고 있는 귀중했던 자긍심도, 그리고 또 자기가 갖고 있는 참 존엄성도 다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것을 살피고 난 뒤 정말 인간이 해야 될 것, 하나님을 섬기고 그 말씀을 순종하는 것 잊지 마십시다.